안녕하세요. 한호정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마성의 기쁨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 준비했는데요. 권혁수 씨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는 마성 탐구 생활의 어떤 석사과정을 밟고 있는 뭐 권혁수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시나 지난주 마성의 기쁨 11회, 12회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네. 어, 엄청났죠?
네.
엄청났습니다.
그런데 공마성과 주기쁨이 그 사랑이 순탄하게 흘러가진 않더라고요.
네. 네.
권혁수 씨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는 오히려 이 기쁨이 안타까운 그런 상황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제는 빨간 티를 입고 응원을 해야 되나.
네.
네, 이번 주에는 빨간 티를 입고 빨간 띠를 두르고 붉은 악마가 돼서 응원하려고요.
네. 저도 그러면 빨간 옷을 입고 TV 앞에 앉아야겠네요.
인증샷 올리세요, 인증샷.
어! 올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런데 특별히 기억에 남는 명장면 있으신가요?
명장면이요? 아, 뭐, 장면 장면이 다 너무 이쁘고, 보면 볼수록 공마성 캐릭터가 저의 인생과 너무.
네. 음, 맞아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그 심쿵한 장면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12회에서 공마성과 주기쁨의 또 달달한 키스씬.
네, 네. 네. 아, 아.
<laughs> 너무 이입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달달한 키스씬 얘기했더니 나는 언제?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하고 맞아요, 맞아요.
저 정말 이렇게 하고 봤습니다.
마성의 기쁨 키스씬은 약간 이렇게 봐요. 촬영장에서 그렇게 둘이 막 못 잡아먹을 것처럼 장난치고 아니 저렇게 장난치다가 어떻게 저런 키스씬을 어이구 주책이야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근데 자꾸 제 얘기에 죄송한데 저 되게 생각보다 귀엽거든요. 근데 공마성이 기쁨이 보내기 싫어가지고 막 투닥투닥거리는 그 장면이 있습니다.
네.
기쁨이가 공마성하고 헤어지려다가 계단을 막 뛰어 올라가서 입술 이렇게 쪽 하니까 공마성이 한 번 더 이렇게.
공마성 씨!
왜요? 왜 또 와요?
오늘 혼자 둬서 미안하다고?
미안하면 뭐 한 번 더 해주든가. 아이, 약한데 한 번 더요.
아.
진하게 한 번 더.
또 하필이면은 그 정말 기골이 장대한 우리 진혁이 형. 별로 귀여운 캐릭터는 아니에요. 진혁이 형이.
그러니까요.
키도 이만하고 등치도 이만하고 막.
목소리도 낮은데.
그쵸. 목소리도 굉장히 깔려있고 그런데 오히려 귀엽게 이렇게 한 번 더 하니까 굉장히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거기서 또 한 번, 어, 마성이가 저랑 너무 닮아있다는 또 평행이론을 제가 찾게 됐습니다.
심쿵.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신데렐라 기억장애라는 설정이 굉장히 독특하고 재미있었어요.
네. 네네.
권혁수 씨는 만약 현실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전날 일어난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일이 발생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네. 아, 잠깐만. 일단 그럼 공부를 안 해도 되네요. 어차피 까먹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네요. 네, 그렇죠.
그쵸? 아싸! <laughs> 당연히 기억을 잊는다는 건 유쾌하지 않겠죠. 제가 가끔 휴대폰 어디 놨나 그것만 잊어버려도 짜증나고 냉장고에서 찾고 막 이런 적이 있거든요.
음,
냉장고에 어느- 왜 넣어놨을까요, 제가?
그러게 말이에요.
분명히 뭐 빵권에다가 넣어놨을 거예요.
넣어놨는데.
네.
네, 정말 기억을 잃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대본은 바로바로 외워야 되니까요.
아, 또 전날 외운 대본 까먹으면 안 되니까요.
그럼요. 안 되잖아요. 전날 열심히 외워갔는데 다음날 또 까먹고.
네. 아, 역시 재밌으신 권혁수 씨. 네, 그럼 다시 마성의 기쁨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17일과 18일 드라맥스에서 마성의 기쁨 13회와 14회가 방송됩니다.
네.
이날 관전 포인트 미리 짚어주시죠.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17일 마성의 기쁨 13회에서는 김범수의 계략으로 우리 기쁨이가, 어, 내 친구 기쁨이가 검찰 조사를 받게 됩니다.
어, 어, 이런.
또, 어, 3년 전 사건의 실마리를 기억해내려고 노력하는 마성의 모습도 그려지는데, 네.
어, 꼭 기억을 찾으면 좋겠어요.
그럼요.
네.
찾아야 되는 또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죠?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들으면 들을수록 더 빠져들고 알면 알수록 더 알고 싶어지는 마성의 기쁨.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밤 11시 드라맥스에서 방송되니까요. 여러분 모두 함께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